힘이 높게 들어가야 된다는 뜻이죠. 그렇죠.
예, 유현진이 홈런 맞았네.
그리고 또 김영주 위원께서는 초구를 조심.
반갑습니다. 오늘 나아해변 나왔고요. 어, 지금 오후 네 시쯤 됐는데요. 현재는 비가 안 오는데 이거 언제 비가 쏟아질지 모르겠습니다. 우비를 입고 나왔고요. 가랑비가 오면 그냥 계속 진행할 거고, 이제 좀 쏟아진다 싶으면 일단 철수했다가 상황을 보고 이제 낚시를 계속 하든지 일단, 일단 그때 가서 보고요. 근데 제가 쭉 걸어오다가 보니까 아직까지는 조황이 없는 것 같아요. 다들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. 자, 삼십 그램 크롬 메탈. 어, 오늘 파도 좋은데요. 혹시 농어? 가능성은 있죠. 여기 나와도 농어가 좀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. 그나저나 요즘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계속 뭐 날씨가 좋은 날이 별로 없어요. 지금 상황만 봐도 언제 비가 쏟아질지 예측을 못 하겠어요. 일단 아무 반응 없네요. 오늘 나온 것도 적당한 사이즈의 삼치랑 요즘 방어, 잿방어 이런 게 좀 나오니까 그 정도 노려보고 나왔어요. 근데 아, 오늘도 조금 분위기가 쎄합니다. 이게 한 번씩이라도 딱딱딱 쳐주면 참 이게 기분이 좋고 재밌는데, 낚시란 게 암만 피곤해도 입질만 있으면 안 피곤하거든요. 근데 고기가 안 잡히면, 아, 고기 잡고 안 잡고 문제가 아니고 입질조차 없으면 진짜 힘이 빠집니다. 이걸 내가 지금 왜 하고 있나 싶은 생각도 들고, 오늘같이 뭐 비가 와서 비를 맞고 낚시를 하다 보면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 비가 좀 쏟아집니다. 어우, 저킹해 오구나. 와, 좋습니다. 뭔 힘이, 뭐야? 와, 힘 좋습니다. 방어네요. 사이즈 좀 됐는데? 볼까요? 가만히 있어봐. 신발짝. 어우, 손맛 좋은데요? 사이즈가 한 일주일 전보다 많이 커졌어요.
저킹에 반응했거든요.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차에 잠시 피신했다가 바다 상황 보고 다시 나올게요. 안 되겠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차에 한 삼십 분 있다가 다시 나왔습니다. 이게 끝일 비가 아니에요. 왔습니다. 왔어요. 자, 왔습니다. 이게 뭘까요? 이것 때문에 비 맞고 하는 거 아닙니까? 아우, 좋습니다. 삼치네. <laughs> 삼치네, 삼치. 아, 왔습니다. 던지자마자 왔네. 아닌가? 아닌데. 왔네, 왔네. 조심해. 좀 작은 느낌이 드는데 빠졌나? 아, 아니네. 있네. 뭘까요? 잿방어. 잿방어. 잘 가고. 아버지 데리고 와. 와, 수중전입니다, 수중전. 아, 방금 잿방어는 폴링에 물었거든요. 그러니까 비 와도 고기가 저렇게 잡혀주면 별로 안 힘들고 재밌다고요. 비는 맞으면 집에 가서 빨래하고 씻으면 되죠. 근데 저거 낚시하는 분들 비 올 때 조심해야 될 거 뭔지 아시죠? 비는 중요하지 않고 번개 조심하셔야 합니다. 번개. 번개 같은 것도 예보가 다 있거든요. 번개 조심하셔가지고 가능하면 비 오는 날 출조하지 마십시오. 저도 원래 비 오면 안 나오는데 오늘 나왔네요. 왔습니다. 왔어요. 뭘까요?
얘도 좀 가벼워요. 뭘까요? 나와라. 잿방어 같은데? 오, 그래도 사이즈가 좀 됩니다. 오, 방어. 야, 좋습니다. 사이즈 볼까요? 사십, 사십일. 사이즈 괜찮은데요? 어? 아, 입질이 안 돼. 삼치면 저거 숏 바이트 나도 따라 붙거든요. 빠진 것 같아요. 아, 따라 붙죠, 먼저. <laughs> 와, 야, 보세요. 좀 해난 게야. 한 뼘짜리가 따라오는 거 봤죠? 예쁜 놈. 알았어, 보내줄게. 얼른 모셔와. 이제 고기 입질이 없거든요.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비가 완전히 그쳤고 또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해변에는 삼치도 지금 잘 나오고요. 방어도 제법 나옵니다. 주말 출조하셔가지고 많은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제 그만 퇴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